넘어선 7,400만 stack을 가지고 있게 됩니다.
와, 정말.
얼마나 좋겠습니까, 지금 안준태 선수는, 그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final이 시작된 이후로 계속 거의 모든 pot을 지지 않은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정말 다 이기고 있습니다.
와.
진짜로 프리미엄 아니면 안준태 선수는 지금 이 상황에서 오픈을 저 한 3BB 정도씩 하는 게 좋지 않아요?
네.
조혜선 선수.
그렇죠.
그죠?
지금은 ICM적인 pressure를 이용해서라도 정말 any hand로 hand 그냥 보는 척만 하고, 네.
굳이 뭐 2BB, 그죠? 뭐, 네. Any hand로 블라인드도 높기 때문에 한 4BB, 3BB, 4BB 정도 뭐, 이런 3BB 정도는 때리면은 부담스럽거든요.
정말로 그러면 상대방들이 거기에 맞춰서 대응해 줄 수 있는 range는 극도로 좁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죠.
그렇죠. 뭐 second chip leader가 죽은 상태에서 그냥 any hand 올인해도 상대들이 쉽게 call하기 어렵잖아요.
맞습니다.
어렵죠.
맞습니다. 엄청난 압박을 줄 수 있죠.
네.
너 그냥 여기서 집에 갈 수도 있어.
야, 엮였습니다.
<laughs> 말이 되거든요.
엮였습니다, 이거.
와, 이거는 chip leader, 와,
구도현 선수
이거 3bet 할 거거든요, 지금.
Q도 빠졌거든요, 지금. 네.
당연히 3bet 하겠죠.
네, 3bet의 fold 옵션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올인하나요?
그냥 jam을 하네요. 어?
3bet인가요?
3bet을 500만으로.
500만.
야.
아, 구도현 선수 이거 500만.
아, 이거 4A에서 에이스 퀸, 네, fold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올인하나요?
올인.
네, 올인을 선택을 했고, 안준태 선수, 네, 안준태 선수 여기서는 fold 없습니다.
야, 과감하게 올인하네요. 콜이죠, 이거는. 뭐, fold가 없죠?
안준태 선수 snap call을 준 것 같고요.
Fold가 없죠?
네.
자, flip입니다, flip.
두 선수가 flip입니다. 정말 구도현 선수 입장에서는 이 토너먼트의 운명을 건 flip을 또
1억방, 1억방, 1억방 flip입니다, 1억방.
<laughs>
맞습니다. 거의 그 정도죠.
1억방 flip, 1억방.
엄청나게 큰 flip입니다.
네.
네.
자, 구도현 선수 개의치 않고 올인했어요.
ICM적으로는
에이스퀸.
야, 진짜 이 인생 승부네요.
인생
이 정도면 인생
네, 인생 승부죠.
승부됐습니다.
승부네요.
인생
야,
<laughs>
승부죠.
이거.
네.
아까 말씀드렸죠. 3년을 건 승부가 됩니다.
네네.
네.
네.
아, 3년을 버는
과연,
네, 3년을 건.
겁니다.
flop은, 야, 안준태 선수가 run이
<laughs> 야, 잭스.
이렇게 되면은 안준태 선수 이 잭스를 일단,
좋아요, 파트에서. 지금 이상혁 선수는 hold, hold 외치고 있겠죠, 속으로. 지금, 그죠?
그렇죠. 왜냐면 구도현 선수가 빠져줌으로써 본인은 4천만이거든요.
이상혁 선수는. 그죠? Money jump가 지금 4천만 원이거든요.
야.
야, 지금 거의 다, 이상혁 선수 지금, 그죠?
거의 다 왔습니다. 오! 아, 에이스 3장, Q 2장.
이렇게
아.
아.
탈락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천준범 선수와 이성학 선수는
야.
그죠?
속에서 티는 못 내도 주먹을 불끈 쥐면서 아, 정말 기쁨에.
그쵸.
지금 자리수 바뀌었거든요. 지금 구도현 선수가 저렇게 쉽게 탈락해줌으로써.
그렇죠.
이게,
이제부터는 억단입니다.
그러니까 구도현 선수의 플레이가 원래 맞는 플레이지만 굉장히
와.
맞아요.
맞는 플레이거든요.
야, 네네네.
근데 맞는 플레이지만 chip leader를 상대로 어떻게 그래도 저는 그냥 콜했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저는 3bet에.
아, 그렇죠.
왜 chip leader가 fold가 없거든요. 거기서 내 칩에 대해서.
네.